일단 팔레 2개 있는데 9레벨 거파 62만 5천 골, 자결 62만 5천 골 차이면 해볼만한데? 그러다 2장 나온다고? 아니요, 전 저를 믿습니다. 방어구에서도 장기백만 주구장창 나오는데 여기서라도 운이 좋아야지. 아, 저만 믿으세요. 아, 지졌다. 딱 대라. 에휴? 아니, 내가 승리할 것이다. 봐라. 아, 씨발! PP니까 떨어져 있자. 우리는 붙으면 손해인 사람들이야. 어허, 효율이 떨어지는 건 손해는 아니라고. <laughs> 저희 개승이 오개승이니까 저기로 싹 다 먹어놔야겠다.
오케이. 오! 치적있다, 방카있다, 피. 나쁘지 않네.
이 정도는 시너지 잘 줬다, 인정? 오, 블레이드 맛있겠는데? 어, 잠깐만. 이러면은 이게 맞아. PPP 시대다. <laughs> 우리 좀 떨어져 있을까요? 어허, 요즘 크로로 재유행 중인데 사회적 거리두기 다시 시행해도 괜찮을지도? 아이, 우리 다 떨어져 있지 말고 같이 붙어있자고. 효율이 나쁜 거랬지 막 손해보거나 그러진 않잖아. 본인의 한 업보 돌려받아라. <laughs> 다시 생각해보니까 효율이 떨어지는 게 손해인 듯하다고요? 아이, 무슨 소리야. 우리는 영원히 함께야. 어우, 바드님 남캐인 줄. 뭐 어떻길래 그래? 나 커머까지는 못 봤는데. 아! <laughs> 아니, 저거 슈샤들만 이제 유행하는 커머였는데 어쩌다 이제 바드까지 저렇게 됐냐? 바드들은 어쩌다 저렇게 된 거야? 분명히 저거 슈샤만 유행했던 캐릭이라고. 마침내 기린들이 흑화된 건가? 그니까 뭐이 계산이 덜 돼서 결국 기린에서 땅늘보로 진화한 거라고? 아니, 저건 진화가 아니라 퇴행이잖아. 아니, 저건 진화가 좀 잘못됐잖아. 저건 퇴행이라고 불린다고. 생존만 할 수 있다면 외모는 알바콩이라고요? 아니, 저 정도 외모도 알바콩일 것 같기는 해. 야, 진짜 슈샤 커마를 바드가 하니까 무섭다. 와, 바드 저거 다시 봐도 저거 안 된다. 로스트아크가 이렇게 만들었다. <laughs> 어쩌다 저렇게 된 거야. 바드 어째서 넘어져 타락한 거냐고. 그냥 가야 될 것 같은데? 야, 이거 이렇게 계속 싸우는 거 맞냐? 오케이, 너 걸리고 일단 싸운다. 아씨, 빨공 하이. 나 먹을 게 없어서 일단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? 아씨, 누구세요 여기는? 아, 누구세요? 아, 너무하네!
몇 팀이야? 너무하네. 아, 몇 팀이야? 왕키 격돌 스킵 해버릴까요? 격돌은 알겠는데 왕키는 스킵하는 게 있나? MG라 말하는 건 아닌 것 같아. 물론 세트에서 조지면 격돌전에 무력이 끝난다고? 그렇게도 되나? 물론 이제 지트, 워로드, 슬레 이런 애들이 무력이 좋아가지고 괜찮은데 어디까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한번 해볼까? 그럼 라하트 안 써볼게요 이번에 아예. 넘어가냐? 오케이, 일단 넘어갔고 한번 봐보자고요. 근데 사이즈미 회복 없네? 가장 중요한? 오케이, 나이스. 라하트 안 쓸 거예요. 오케이, 한번 봐보자고. 어, 됐다! <laughs> 이제 와, 이거 되는구나. 오, 무섭다. 그니까 상당히 MG하네. 야, 이런 아이디어가 또 나올 줄 몰랐네. 자, 이제 카메라 나왔는데 이거 사람이 없어서 원래 숙제 빼야 되는데 지금 방이 이 사람이 반숙 파가지고 이 사람 오라고 일단 팠긴 했는데 눈치가 올란가? 나 방송 중에서 거기 갈 수가 없다. 가더라도 내가 물어봐야 된다. 귀찮다. 아, 1001님 이거 하나? 넘어보면 라떼인데? 넘어보면 라떼인데? 이거 이제 퍼짜리 한 자리밖에 없다. 계속 이렇게 기싸면다 이거지. 이거 우리 이러다 우리 모두 다 죽어. 아니면 이 사람 뭐 하고 있어서 이거 못 보는 건가? 딱 봐도 이거 뭐 하고 있는 것 같은데? 어, 왔다! 그래, 이거야. 아싸, 기싸움이었다. <laughs> 승리! 엄마 다 물.
없어.
물.
카운터.
아, 고개 돌렸어. 이러면 못해. 그래서 백 어택이 안 돼. 이래서 엥.
아니, 엄마 물 달랬더니 진짜 엄마가 물 가지고 오셨네?
내놔.
<laughs> 잠시만요, 어머니!
응? 진짜? 엄마 뭘?
<laughs>
아니, 어머니 진짜로 가져오신 거야? 장난 아니고?
세상에.
이런 효놈을 봤나.
뜨겁다, 뜨거워.
잘 였다고 브레이커님? 딱대. 핑크로도 다 달라졌다. 무려 오늘 팔찌 대학주피 중뛰었나? 매우 강해져버려. 아, 고대지? <laughs> 그치만 모르드 고대 대학주피 적응 안돼. 좆댐 딜은 그대로인데 <laughs> 능지가 떨어졌는데. <laughs> 제가 대학주피를 깎아본 건 처음이라서 그래요. 양해 좀. <laughs> <laughs> 몇 명 벌써부터 갈리는데? 잠시만. 뭐야, 우리 서포터 죽었잖아? 그럼 아들을 105줄에서 다 써야겠다. 어? 저는요? <laughs> 빨리 풀어줘! 됐어. 오케이, 가자. 틈만 나면 바로 빨아야겠다, 아들. 아에라이씨. 살긴 살 것 같은데? 체방 때문에? 오케이. 오케이, 됐다. Good. 수고요. GG. 어? 나 7매롱으로 했었어? <laughs> 어쩐지 딜이 안 나오더라. <laughs> 아니, 진짜 어떻게 했냐고요?
유니스피님, 바요님, 스탠님, 투뿌라노님, 호호님, 부뜨님, 김우진님, 하랑님, 수은님, 금색하늘님, 웨스트91님, 세친님, 태양엄님 멤버십 가입 감사합니다.